만드는 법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공 만드는 법 아시면 쉽고요. 공 모르시는 분들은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것을 한번 돌립니다. 그리고 이것을 옆으로 이렇게 돌립니다. 이것을 반대쪽으로 이렇게 돌리고요. 이걸 그 반대쪽으로 한번 돌리고요. 그리고 이쪽 하얀 색깔을 이렇게 합니다. 그리고 이 핑크 색깔을 옆으로 해주십니다. 그리고 이렇게 못하죠. 여기 만나게 하려면 이거 하얀 색깔을 이렇게 한번 돌려주십니다. 그러면 이거와 이거 만나겠죠? 이렇게 해서 두 번만 더 하면 됩니다. 아까랑 똑같이. 이번엔 오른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른쪽으로 이렇게. 이건 그냥 만나지거든요. 그리고 이건 마무리 이렇게. 그리고 이거는 그냥 돌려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부분을 이렇게 떼주십니다. 이렇게 떼주면 이렇게 여기만 떼주세요. 여기만 떼주시면 그냥 이렇게 코브라가 완성됩니다.